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고대의 철학이랑 최첨단 과학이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정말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두 세계, 바로 불교 철학과 현대 물리학이 어떻게 만나는지 그 놀라운 지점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볼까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과연 이천오백 년이나 된 오래된 사상이 지금 이십일 세기의 물리학을 비추는 거울이 될 수 있을까요? 한번 시작해보죠. 지금 보시는 이 단어들, 왼쪽은 불교, 오른쪽은 물리학 용어인데요. 연기설과 양자얽힘, 윤회와 다중우주, 공과 끈이론. 와, 정말 다른 세상 이야기 같죠? 그런데 이 둘 사이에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비슷한 점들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정은요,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아주 작은 세계, 기묘하면서도 신비로운 양자의 세계로 떠나보겠습니다.
먼저 불교의 연기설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 세상에 홀로 존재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모든 건 다른 무언가 때문에 생겨난다는 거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것이 있기에 저것이 있다.
부처의 이 말은 결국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인데요. 놀랍게도 이 오래된 가르침이 현대 물리학의 가장 큰 난제 중 하나를 떠올리게 합니다.
바로 양자 얽힘이라는 현상입니다. 아인슈타인조차 유령 같은 원격작용이라 부르며 믿기 힘들어했던 개념이죠. 두 개의 작은 입자가 마치 쌍둥이처럼 연결돼서 아무리 멀리 떨어뜨려 놔도 한쪽에서 일어난 일이 즉시 다른 쪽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신기한 지점인데요. 양자 수준에서 보면요, 세상은 그냥 따로따로 존재하는 것들의 모임이 아닌 거예요. 마치 연기설이 말하는 것처럼 모든 게 보이지 않는 끈으로 아주 깊숙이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그물망 같다는 거죠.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자, 그럼 이제 아주 작은 세계에서 눈을 돌려서요, 저 광활한 우주 전체로 시야를 넓혀보겠습니다.
불교에는 윤회라는 개념이 있죠. 삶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태어나고 죽고 다시 태어나는 과정이 끝없이 반복된다는 거대한 수레바퀴 같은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현대 우주론을 한번 보세요. 어떤 이론들은 우리 우주의 운명도 이와 비슷하게 봅니다. 약 백삼십팔억 년 전 빅뱅으로 시작해서 지금도 계속 팽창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이 팽창이 멈추고 다시 한 점으로 수축하는 빅크런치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창조와 파괴의 거대한 순환, 어딘가 닮지 않았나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요즘 물리학에서는요, 우리 우주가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치 비눗방울처럼 수많은 거품 우주들이 무한하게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다중우주 이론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불교의 삼천대천세계라는 개념과 놀랍도록 비슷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 말고도 셀 수 없이 많은 세계가 동시에 존재한다는 이 생각. 정말 놀랍게도 고대의 상상력과 현대 과학의 가설이 이렇게 맞닿아 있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현실의 가장 근본적인 차원, 가장 깊고 추상적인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대 물리학의 끈 이론에 따르면 세상의 가장 작은 기본 단위는 단단한 알갱이가 아닙니다. 그건 바로 눈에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끈이고 이 끈이 어떻게 진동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입자가 된다는 거죠. 자, 이번엔 불교의 공사상을 볼까요? 공이라는 건 텅 비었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의미는 이 세상 어떤 것도 고정된 실체, 즉 나라고 할 만한 본질이 없다는 겁니다. 모든 건 그저 여러 부분이 모이고 흩어지는 현상일 뿐이라는 거죠.
다시 끈 이론으로 돌아와 보죠. 만약 세상 모든 것이 그저 끈의 진동에 불과하다면 결국 단단한 물질이라는 건 없는 셈입니다. 오직 진동하는 에너지의 거대한 네트워크만 있을 뿐이죠. 어때요? 모든 실체가 텅 비어 있다는 공사상과 정말 비슷하게 들리지 않나요?
자, 지금까지 정말 놀라운 연결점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걸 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는 상호 연결성, 끝없이 반복된다는 순환적 존재, 그리고 고정된 실체는 없다는 아이디어. 이 세 가지 지점에서 불교와 현대 물리학은 마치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을 짚고 넘어가야 해요. 이게 뭐 불교가 과학적으로 맞았다 이런 뜻은 절대 아닙니다. 과학은 철저히 경험적인 증거를 다루고 불교는 내면의 성찰, 즉 철학의 영역이니까요. 이건 증명이 아니라 놀랍도록 닮아있는 일종의 평행 이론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달라이라마가 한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과학과 불교는 결국 같은 현실을 바라보는 두 개의 다른 창문이라는 거죠. 어느 한쪽이 맞고 틀린 게 아니라 서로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면서 오히려 더 완전한 그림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인류가 수천 년 동안 던져온 가장 깊은 질문들 있잖아요. 세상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명상을 통해 찾든 복잡한 수학을 통해 찾든 왜 서로 다른 시대와 문화 속에서 이렇게 비슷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걸까요? 정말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